Hey, what up, say?
Yeah, now I rep the O, what you know about the West Side? I just bought a whip, all in cash, live my best life.
자, 안녕하세요. 코인투어 이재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정확하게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급등코인 시황과 단기 수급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트 흐름이 상방으로 치솟고 있어요. 자, 제가 그때 어제 방송이었죠? 어제 방송에서 요 선, 어, 요거 지지구간 넘어가면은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무난하게 돌파했어요. 사실적으로 이제 불장의 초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뭐 딱히 악재만 안 나오거나 그러면은 이제 상승장 이어질 거고요. 상승 랠리 시작이 될 건데, 그동안 뭐 수익 못 보시고 계속적으로 물리셨던 분들, 음, 이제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실상 뭐 핵폭탄을 쐈다, 뭐 생화학 무기 쐈다, 이러는 악재만 터지지 않는다면은 상승 흐름은 계속적으로 이어갈 걸로 보이고요. 다만 이럴 때일수록 불나방 매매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요. 제가 드리는 코인만 무조건 매수하셔서 수익 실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전에 도지 제가 이 차 매수까지 들어갔었어요. 이월 말이었죠. 정확하게 한 달 예상했는데 한 달 걸렸습니다. 자, 도지코인. 자, 현, 그때 단가가 백사십팔 원이었어요. 이때 방송이 어, 이월 이십이일이었죠. 아, 이십오일이었네요. 자, 도지코인 어, 백사십팔 원에 제가 백사십오 원에 매수 걸어두라고 말씀드렸는데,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백사십오 원에 걸어두시고, 기존 물량도 백칠십 원에 매수를 했었는데, 자, 그때 절반 매도 완료하고, 자, 현재 전량, 어, 잔량 십 퍼센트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추가 매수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자, 지금 도지코인 현재 단가 백칠십팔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도지코인 백팔십 원. 자, 백팔십 원 달성했고요. 자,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 나오죠, 도지코인이요. 도지코인 사인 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지코인 지금 현 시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정확하게 오후 여섯 시, 어, 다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자, 도지코인, 음, 절반 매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수익입니다. 도지코인 수익 보신 분들 전체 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잔량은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은 지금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백사십오 원의 매수, 지금 현재 백팔십 원에 전, 음, 절반 매도, 나머지는 이백 원 이상까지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전부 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 이번에 주말간 저희 정보 공유방 입장 방식이 변경이 됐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정보 공유방에 입장을 해주셨어요. 자, 정보 공유방에서 오전에 들어갔던 코인도 역시 지금 수익권에 안착을 했습니다. 안착을 해서 보유 중이기 때문에 자, 제가 별도로 신호 나가기 전까지는 그대로 들고 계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시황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급등 이후 조정에 대한 걱정과는 달리 지루하지만 가격대를 방어해주면서 횡보 중에 있습니다. 현 시점으로는 음, 현 시점 저항에서는 사십칠 케이, 지지대는 사십육 점 육 케이가 존재를 하고요. 하락 트렌드에 대한 돌파 시도 중에 있습니다. 추가 하락이 있더라도 공격적으로 매수 진행해볼 만한 자리예요. 오래 지나지 않아 움직임을 가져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일단 시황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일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단기 코인 어, 추천 하나 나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가볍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코인은 빗썸이랑 어, 업비트 동시 매수 진행 가능하시니까 자, 그럼 대기해 주시죠. 자, 제가 포착한 코인은요, 단골 맛집이죠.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에요. 자, 지금 현재 단가 천백 원, 천백오 원 가리키고 있는데, 자, 정말 많이 먹고 나온 코인이에요. 다섯 번 이상 수익 실현 완료를 한 코인인데, 일단 현기, 현재 단기적으로는요, 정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슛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 이번 상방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 자리 급등하지 않으면서 수급 계속 지금 단가 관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현재 기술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면 이제 뭐 사실상 지금 현재가 매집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요. 현재 상태에서 매수 진입을 했을 때 바로 당장 급등이 나오면 정말 좋아요. 하지만 음, 급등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살짝 조정 구간 나와줄 경우에는 추후 예상한 것보다 더 큰 급등을 그려줄 수 있는 구간이다, 이거죠. 자, 오늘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이런 차트 이후에는 항상 급등이 동반되는 그림을 보여줬기 때문에 음, 기대를 크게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음, 예상하는 음, 한계점은 천팔십 원 미만입니다. 이 단기로 보고 나올 수 있는 수익, 음, 천팔십 원이라도 단기 코인으로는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기 때문에 음, 뭐 조정보다는 현재 수급이 꼬이지 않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천백 원 정말 매력적인 단가예요. 매물대까지 테스트를 해가며 급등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긴 말 안 할게요. 바로 음, 가이드라인 먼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 현재 단가 천백 원. 자, 매수 단가 바로 그냥 진입할게요. 천백 원부터 천백십 원, 까지 가능. 매도 단가 단기이기 때문에 천백칠십오 원. 자, 걸어두도록 할게요. 천백칠십오 원 매도 걸어두세요. 음, 매도를 걸어두시면 될 것 같은데 비중 십 퍼센트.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 현재 단가 천백오 원. 자, 매수 단가는 천백, 어, 천백 원에서 천백십 원까지 짧게 치고 나오도록 할게요. 자, 매도 단가는 천백칠십오 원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고요. 비중은 십 퍼센트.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정확하게 오후 다섯 시 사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단기 코인 욕심 있으신 분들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느 정도 수익일 때 수익 실현 하시길 바랄게요. 대략 단기 보유 기간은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정보공유방 입장 방식이 바뀐 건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하단에 저와 일 대일 대화하기 클릭하고 그 다음에 말씀 걸어주시면요, 바로 정보공유방 링크 제가 직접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요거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정보공유방 링크 그냥 받아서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정보공유방 지금 현재 오늘 방송에서 이더리움 지급증정 이벤트 있으니까요. 자, 뭐 들어가 계신 분들은 공지 받으셨을 겁니다. 자, 무조건 입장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